평택 효사랑 재가복지센터 이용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010-4150-5322 전화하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립니다.
평택효사랑 노인재가복지센터는 어르신들을 상담 및 요양보호사와 연결하여 직접 방문하여 요양이나 목욕 서비스를 해드리는 복지센터로 65세 이상 거동이 불편하신 모든 분이나 65세 미만이지만 노인성 질환으로 거동이 불편하신 모든 분들에게 방문 요양, 식사 도움, 신체활동을 통해 노인분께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 노인장기요양보험에서 85%에서 100% 지원을 하는데 대상자 중 기초생활수급 대상인 경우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을 모시는 맞벌이 가정이나 부양가족과 떨어져서 홀로 계시는 어르신 또는 부모님 부양으로 경제활동에 어려움이 있는 가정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평택효사랑재가복지센터 이용가능 서비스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방문 요양 서비스, 방문 목욕 서비스, 가족요양 특별 우대, 방문 상담 및 공단 등급 신청 대행을 하고 있으며 요양보호사 수시 모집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평택효사랑재가센터에서는 어르신의 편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정성껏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태교의 부동산룩에서 ‘좋아요’ 눌러주세요.